안녕하세요. 고경아트입니다. 오늘은 쪽파 부침개를 만들려고 해요. 여기에다가 튀김 부침가루랑 계란 2개 넣고 파를 쫑쫑 썰어서 저희들은 해봤어요.
쪽파, 쪽파.
쪽파라고 말했습니다.
응.
그리고 이렇게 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서 뒤집기 이렇게 저희 신랑이 뒤집기를 이렇게 하네요.
뒤집기 한번 더. 저 뒤집기 잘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바싹 구워서 계란을 넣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반죽하고 요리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이제 후라이팬에서 이제 접시에 담으면 돼요.
자,
자, 요렇게 담아서
막걸리에다가 한 잔을 먹어요.
막걸리에다가 한 잔 이렇게 마신답니다.
자, 고개요.
저는 술을 못 먹습니다.
요놈 해갖고.
자, 그 다음에 과정이 기름 부었어요?
기름
기름부터 부어야 돼. 아니, 너무 많아요. 조금 반.
됐어.
네, 요렇게 해서. 근데 기름을 이 사람이 안 부었네요. 먼저 기름을 부어야 되거든요.
아따, 순서 틀려도 괜찮아. 이제 기름 부으면 돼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트할게요.